안녕하세요 여러분, ace2025입니다. 오늘 뉴스 속에 숨겨진 재테크, 건강, 생활지혜를 전달드리겠습니다.
Morning light spills across the room, coffee steams chasing out the gloom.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뉴스 속 숨겨진 꿀팁 챙겨보실까요?
As the waits, dreams unfold anew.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작할게요. 첫 번째 재테크 편입니다.
It's all up to you.
요즘 국고채 금리가 2.4%까지 올랐다는 뉴스 보셨나요? 우리 때는 은행 이자가 10% 넘어서 예금만 해도 용돈 벌었는데 지금은 2%대라서 어디 투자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죠.
Steps align in a steady beat, echoes rise from the busy street. Every move a story untold.
그런데 이번 금리 상승이 우리 시니어분들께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Building futures, daring and bold.
첫 번째로 예금 이자가 올라갑니다. 국고채 금리가 오르면 보통 한 개월 후에 은행 예금 금리도 따라 올라요.
Rise and shine, the day is clear.
지금 시중은행 정기예금이 연 3% 정도인데 앞으로 3.5%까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Echoes rise from the busy street. Every move, a story untold.
1,000만 원 예금하시면 연간 35만 원, 월 3만 원 정도 이자 수익이 늘어나는 거죠.
Building futures, daring and bold. Building futures, daring and bold.
두 번째로 국고채 직접 투자 방법입니다. 국고채는 나라에서 발행하는 채권이라 원금 손실 위험이 거의 없어요.
Rise and shine, the day is clear. Every moment purpose near. Gentle wings will guide your way.
증권사 앱에서 개인도 쉽게 살 수 있고 지금 3년 만기 국고채가 연 2.4%예요.
Welcome to a brand new day. Hands at work, but the heart still soars.
은행 정기예금보다 수익이 좋고 1년 후에 팔아도 되니까 유연성도 있습니다.
Ideas knocking on open doors. Pages turning, plans take flight. Chasing dreams in the morning light.
세 번째로 예금 갈아타기 전략입니다.
Soft guitar, guiding hand, piano whispers like grains of sand.
금리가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너무 긴 기간 예금은 피하세요.
Smooth and steady, the rhythm flows.
대신 6개월이나 1년 단기 예금으로 갈아타면서 금리 상승의 혜택을 계속 받으시면 됩니다.
Harmony in the work we chose.
특히 인터넷 전문은행이나 저축은행이 금리를 더 높게 주니까 비교해보세요. 네 번째로 절세 혜택까지 챙기세요.
Rise and shine, the day is clear.
만 65세 이상이시면 연간 300만원까지 이자소득세 면제받으실 수 있어요.
Echoes rise from the busy street. Every move, a story untold.
부부 합치면 600만원까지예요.
Building futures, daring and bold.
2억 예금에도 연 600만원 이자는 세금 안 내셔도 되니까 이 한도 내에서 예금을 늘리시는 게 유리합니다.
Building futures, daring and bold.
두 번째 건강편입니다.
Rise and shine, the day is clear.
내년부터 56세, 66세 분들이 국가건강검진에서 폐기능 검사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다는 뉴스 들으셨나요?
Every moment purpose near. Gentle wings will guide your way. Welcome to a brand new day.
우리 때는 건강검진이라고 해봤자 혈압이나 혈당 정도만 체크했는데 요즘은 폐기능까지 세세하게 검사해주네요. 이게 우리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조기 발견의 중요성입니다. 폐기능은 40세 이후부터 매년 1%씩 떨어져요. 60대가 되면 20대의 80% 수준까지 떨어지는데 평소에는 모르고 지내다가 병이 생기고 나서야 알게 됩니다.
Morning light spills across the room.
미리 검사받아서 폐기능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알면 예방할 수 있어요.
Coffee steams chasing out the gloom. As the waits, dreams unfold anew.
두 번째로 만성 폐쇄성 폐질환 예방입니다.
Start the day, it's all up to you.
이 병은 기침, 가래, 숨참이 주요 증상인데 초기에는 감기로 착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방치하면 일상생활이 어려워질 정도로 숨쉬기 힘들어집니다.
Steps align in a steady beat.
폐기능 검사로 미리 발견하면 약물 치료와 호흡 재활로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운동량 조절 가이드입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서 본인에게 맞는 운동량을 정할 수 있어요. 폐기능이 좋으시면 등산이나 빠르게 걷기를 하시고 조금 떨어지시면 집 근처 천천히 산책하기부터 시작하세요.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니까 검사 결과를 참고하세요. 네 번째로 금연 동기부여입니다. 폐기능 수치를 눈으로 직접 보시면 금연 의지가 확실히 생겨요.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정상인보다 폐기능이 2배 빠르게 떨어지거든요. 검사받고 나서 금연하시면 1년 후에 폐기능이 개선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치매안심센터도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어요. 횡성군 치매안심센터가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다는 뉴스처럼 우리나라 치매관리 시스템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우리 나이 되면 치매가 제일 걱정인데 이런 센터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유방암 진단 기술도 1시간으로 줄었다고 하네요. 우리 때는 암 검사하면 일주일씩 결과 기다리며 가슴 졸였는데 지금은 1시간 만에 정확히 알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워요. 빨리 알 수 있으니 마음고생은 덜하겠지만 정기검진을 꼭 받으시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세 번째 생활지혜편입니다. 성동구의 노인복지관과 스마트 헬스케어 센터가 연달아 개소했다는 뉴스 보셨나요? 우리 때는 운동하려면 멀리 등산이나 가야 했는데 요즘은 집 근처에 첨단 운동기구까지 갖춘 센터가 생기네요. 이런 시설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스마트 운동기구 활용법입니다. 이런 센터에는 혈압이나 맥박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어요. 무릎 안 좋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서 기존 헬스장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처음 가시면 꼭 직원분께 사용법을 배우세요. 두 번째로 이용료 절약 방법입니다. 대부분 구립이나 시립시설이라서 월 이용료가 3만원에서 5만원 정도로 저렴해요. 일반 헬스장의 절반 수준이죠. 게다가 만 65세 이상이시면 할인 혜택도 있으니까 주민센터에서 할인카드부터 만드세요. 세 번째로 건강관리 프로그램 참여입니다. 단순히 운동기구만 있는 게 아니라 물리치료사나 운동처방사가 개인별 운동 계획을 세워줘요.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관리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주치의와 상담해서 참여해보세요. 도암댐 수질검사 시스템도 주목할 만해요. 매일 8개 항목을 검사해서 결과를 공개한다고 하니까 투명성이 높아졌어요. 우리 때는 수돗물 그냥 틀어서 마셨는데 요즘은 댐 방류할 때마다 검사하고 결과 공개한다니 세상 많이 달라졌네요. 여러분 지역 수도사업소 홈페이지에서도 수질검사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체크해보세요. 오늘 전달드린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 가족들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하시면 내일도 뉴스 속 꿀팁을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이상 ace2025였습니다.